Clamping down.
우와!
근데 일단 passive가 그 knockdown shield랑 똑같이 연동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흰색일 땐 흰색이고 파란색일 땐 파란색이고 보라색일 땐
음.
맞아요, 맞아요.
보라색이고.
그래도 또 <laughs>
We still need you.
야, 때려봐요. 방벽.
오, 데리고 간다, 데리고 간다.
방벽을 때려봐.
No one gets left behind.
어, 방벽 똑같이 오백이네. 그 야진님이 어?
음흠.
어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제, 제 황백 황백.
체력이 왜 더. 아, 확인 확인.
어 그리고 이제 knockdown shield 때렸잖아요. 데미지 들어가서 이제 데미지 받은 만큼 훼손돼 있고 지금 knockdown shield가 다시 차고 있어요. 제 화면에서.
아.
No one gets left behind.
어.
Back on your feet.
이렇게 하고 살렸을 때 어때요? 남아있어요?
영 퍼센트 아니, 어, 남아있네.
아, 돌아 올라가요?
아, 남아는 있어?
예, 남아있어, 남아있어. 일
오.
어...
렙에서 그냥 차고 있어, 다시.
아, 이런 식으로.
음, 약간 라라처럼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Q 계속 누르면 움직이거든요?
아.
아.
오.
근데 이게 아까 보니까 구조물도 통과하던데? 아까 그 야진님이 설치한 방벽 통과했었거든요?
Moving my mobile shield.
아, 그렇네요, 그렇네.
It's gonna take a little walk this way.
아, 이거 방향 아예 shield 방향 전환도 되네요.
음.
Stay behind this protector.
이 전환되는 그 기준을 모르겠네. 방향이 바뀌는.
그냥 방향이 아니라 지점을 찍어서 가는 거라
Mobile shield's taking a turn.
예.
그냥 보시는 시선 기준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아.
Moving my mobile shield. It's gonna take a little walk this way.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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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공격적인데 shield가?
<laughs>
삼백오십 위에
어, 이러고 아래가 아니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나 보네.
아래도 삼백오십 칠십칠 미터거든요?
난 멀리서, 멀리서 관전 모드로.
와, 이게 칠십칠 미터야?
아, 이게 팔십 미터인데 되는데?
Clamping down.
아니 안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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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따로 표시가 있나 보네요.
이렇게 되네. 일단 칠십칠 미터는 안 됐어. 방금 해봤는데.
그러면 칠십이?
음, 음.
우와.
칠십이도 안 되네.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번 ping 찍어주시고. 아군이 되네, 이렇게.
오.
와우.
오. 아, 그러고 이제 마지막에 착륙할 때 방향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네요.
개멀리 간다.
그러니까 자기가 보는 시선?
자기 마우스 왔다 갔다. 어어.
어, 칠십팔 미터. 아, 이렇게 안 뜨네.
예, 그러다가 칠십 됐을 때, 어.
되려면 lock on이 돼야 되네. 칠십.
Buckle up. I'm moving on.
와! 존나 멋있다.
<laughs> 개멋있다.
아, 진짜 개멋있어. 응응응. 뭐야, 이거 벽을 다 일일이, 일일이 없애줘야 되는데, 벽을?
아!
존, 존나 귀찮은데? 이거, 야진님 이거 하나씩 다 없애야 돼.
하나하나씩?
아하.
어.
<laughs>
디테일하게 움직일 수는 있겠네.
라지님 한번 없애볼래요?
와.
방벽?
어?
어?
나 나도 없어졌는데?
되네, 되네, 되네.
아, 뭐야 이거 그럼 개트롤이 와가지고 없애버려 이러면 되잖아.
<laughs> 아.
<laughs>
쉽지 않은데?
다 없앴다. <laughs>
<laughs>
Leaping on our squad mate.
와, 따 멋있는 거. 아군 사격 딱 켜주시면은 될라나?
아.
이거 그냥 써도 될 거예요 아마.
아, 그러네.
그러네.
아, 그러면 이거 숫자 셌어야 되는데. 이거 가장 계량하기 좋게.
삼백구십이,
Payback. Looks like they
삼백구십이에
한
broke through my castle wall.
삼백육십사
칠백이십 칠백오십?
이거였는데?
Busted up my castle wall.
칠백오십육.
그냥 위에도 쓸 수 있나 이렇게? 어?
Clamping down. Busted my castle wall.
음.
That's some payback.
칠백오십 정도.
어? 이렇게도 쓸 수 있네요 벽을?
어 뭐야.
좀 좁은 데 썼더니 이렇게 됐는데?
아.
아 이게 이렇게 접혀 버리네. 아 이게 아.
와, 디테일하다.
지형에 따라서 이게 모양이 바뀌는구나.
나도 해봐야지.
Uh-oh.
두 방인데?
아, 진짜
Looks like they broke through my
어 두 방에 두
두 대네?
castle wall.
방 컷이네. 어 씨.
아, 진짜 두 대네.
They busted up my castle wall. Oh, they busted my castle wall.
똑같네 램파트 방벽이랑.
와.
거리 상관없어요. 대각선도 칠십 미터까지 된다.
아, 그냥.
Hold tight.
와! 와!
어, 개쩌는데?
진짜 개멋있다.
와.
Let's march towards this spot.
칠십 미터고 잠깐만요.
너무 위에 있어서 지금 락온이 안 되는데.
우와!
오!
뭐야?
이게 돼?
어디 어디서 락온이 된 거야?
우와!
개쩐다 진짜. 와 이건 이건 개쩐다.
미쳤는데?
와 개멋있다. 나 한번 보고 싶어요. 나한테 해주면 안 돼?
오 씨.
어, 이건, 이건 진짜 미쳤음.
Make way and clamp down.
우와! <laughs>
존나 멋있어 진짜.
<laughs>
야,
와 존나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이걸 어 그 존나 먼데?
미쳤다. 이거 한번 찍어주십시오.
Gathering loot over. We should scout this area.
칠십삼 미터입니다. 칠십삼 미터거든요? 도약할 수 없음. 칠십 미터.
Leap it to you.
오.
우와!
아, 존나 멋있다 진짜. 미쳤다.
이 단차가 된다고?
와.
로 가면 아아아아
아, 오!
예 맞아. 이거 효과 아크스타 효과 있다 그랬어.
어어어.
어 이거 왜 내가 썼는데 내가 내가 걸리냐 이거?
센데? 오, 데미지 엄청 센데요?
왓슨 데미지인데?
십칠.
왓슨. 어 왓슨 데미지랑 똑같네. 그럼 이거 탭을 어떻게 때려?
오.
맞으면서 때려야 돼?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진짜 빨리 올라가죠?
벽부터가 좀 궁금하네요.
Tossing up some amped cover.
어 이게 바로 올라오네. 이게 이 아랫부분이
아.
아랫부분이 진짜 빨리 올라오는 거고 위에는 거의 아직 그대로인 것 같네요.
원래
설치하는 도중에 이제 체력이 증가했대잖아요? 밑에 부분을 쏘고 싶은데 한번 설치해봐 주실래요?
네, 백이십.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네. 백이십육까지 나왔거든요, 제가 지금.
백이십?
신라가 근데 이게 맨 처음에는 휴대용이 더 빨라졌다 했었는데 설치하는 것도 빨라졌나요?
제가 써보니까 그렇긴 한데 이제 영상각 생각해보면은 그냥 전체 한 번에 보는 게 좋다.
와우. 말이 안 되는데?
약간 쉴라가 약간 <laughs> 거의 진짜 일 티어 총이 거의 다 돼요.
아, 신라 맞나 이거?
어, 개센데?
Makes Sheila.
와, 이거
Sheila makes.
<laughs> 너무 빨라졌어, 이거.
와.
This is the best bloody day ever! Alert five, Valkyrie on standby, ready for burn.
이렇게 써도
전대 탑
Alert five, Valkyrie actual, ready for burn.
안 돌려져, 안 돌려져, 안
보이겠는데?
오는 것도 봐야 되니까.
돌려져, 안 돌려, 안 돌려져.
Go for burn.
아예 안 돌려줘요?
위에선 돌, 위에선 돌아가나요? 안 돌아가잖아.
어?
A safety information card is not
돌아가는데?
마지막에 돌아간 것 같은데?
located in your seat pocket.
마지막에만?
Just avoid bullets, you'll be fine.
음.
그러면 한 번 더 체크를 해볼까요? 저는 아직 공 안 썼으니까.
Alert five, Valkyrie on station, we are go for burn.
바로 돌려볼게요. 시작하자마자.
네.
Burn is good.
돌리는 중.
안 돌아가고 위에서 돌아갈 거야.
안 돌아가네?
위에서. 위에서 돌아가. 위에서만.
아...
아, 거의 끝에 올라와서 돌아가네.
백이십, 백이십인데?
와!
전탄이 백이십인가봐요.
전탄 백이십.
얘도 백이십이야.
어, 그러네.
똑같아.
어?
백이십이네.
노뚝, 근데 노뚝 뭐 해주셔도 돼요.
노뚝입니다.
네. 일뚝,
이 렙,
이뚝,
삼 렙,
삼렙.
끝.
음.
음, 근데 공속이, 공속 좀 보고 싶어서 잠깐만요.
나 써봐야겠다.
뭐야, 빠른데?
공속이 말이 안 되는데?
와, 이거 진짜 옛날 마스티프 돌아왔나요?
어, 개빠른데?
어, 얘, 얘 듀얼 실 자동이네.
어, 듀얼셀이네.
어, 그러네.
데미지까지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어, 개센데?
데미지
백십이. 야, 게다가 이거 씨, 네 발인데도 티가 안 날 정도로 빠르네?
백십이까지. 요새화랑 요새화 아닌 캐릭터들한테 한번 해보죠. 세 방이면 죽네요.
와, 대박.
세 발.
얘도 세 발인데?
얘도 세 발.
다 확인해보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이백팔십, 노뚝. 이백오십이,
와, 확 주네? 지금 파뚝.
이백십.
와!
오!
이게 살아? 보라 뚝배기.
보뚝하면 백팔십구.
와, 많이 남는데요, 체력?
삼 렙이 백팔십구였잖아요.
그러면은 보갑이면 버티네?
어. 이러면, 이러면 버텨지지?
쏠게요.
네?
와, 버텨지네.
와.
아, 크레이버 쓰기 어려워지겠다, 이거.
일단 총신 안정기가 없어져서.
아, 그쵸, 그치.
근데도 반동이 잘 잡히는?
근데 스핏파이어 너무 일찍이다. 모든 하체를 뺐을 때가 이런.
사람 입장으로서 별 차이 없네요. <laughs> 빨라, 빨라.
진짜.
어, 훌륭해, 훌륭해.
음.
아, 디보션도 나락을 가가지고
나쁘지 않아.
아, 내 주총.
장전 시간이 너무 장전 시간 너무 에바입니다.
엘스타, 엘스타 한번 써줘야죠.
와, 엘스타 장전 속도 말이 안 돼. 그냥 그냥 말이 안 돼.
아. <laughs>
아, 그냥 얘네 시간초를 다 늘려놓은 게 눈에 띄어.
와.
이거 체감이 너무 잘 되는데?
와, 엘스타 좀 심하네.
아, 이거 존나 빠른데?
하복 초탄 반동 개선해가지고. 오, 어? 하복 써야겠는데?
어, 많이 괜찮아졌나 보다.
하복 존나 말이 안 되는데?
어? 갑자기 희망적인 얘기를 들었다.
어? 잠깐만. 하복. 어?
아니, 반동이 안 튀어 아예 초반에.
반동 없는데?
어, 나 지금 탑차도 안 끼고 있어.
와! 뭐?
끝났다 이거. 하복이다.
이거다.
에너지 타는 하복이다.
에너지 타는 하복이다 진짜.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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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오늘 다음 시즌 국밥은 이거다.
와.
이거 안 쓰면 바보네요.
개미쳤는데?
모잠비크 피, 모잠비크 피스키퍼 팔다리 데미지 증가했다는데
팔다리 데미지. 아, 저기, 저기 끝이
음. 근데 <laughs>
사, 사십오인데?
똑같나?
팔다리 데미지니까.
아, 아 이게 데미지 배수가 일이 돼서 다 사십오인 것 같은데 이제? 어? 삼십. 방금 삼십.
아, 깎이는 데미지가 없고 다 똑같다고?
아, 근데 방금 삼십 떴는데 뭐야 이거? 아, 사십오.
그냥 탄이 하나 튄 거 아니에요?
그런 것 같은데?
어, 아니 그거네. 원래 팔다리에서는 데미지가 좀 적게 달았는데 이제 그런 게 없고 몸통이랑 팔이랑 데미지가 똑같다?
야진님 팔 다리 쏠게.
아.
몇 뜬 거야 이거?
아,
이거 지금 백 뜬 거 같은데? 구십구?
구십구.
백?
아니 개센데?
구?
조금 예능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설치해. 어, 뭐야 저거. 극혐인데? 진짜 개극혐인데 이거 이거?
예능적으로 쓰기가 좋다.
어, 이거는 좀 <laughs>
존나 극혐인데 이거?
<laughs>
빡센데 이거는 좀? 어. 이거
야, 이거는 그죠?
그,
여기에 신라 두 개 딱 설치돼 있다 이러고?
어, 역한데?
이러고?
<laughs>
어,
예.
<laughs>
와, 쉽지 않은데요?
오히려 각브로님은 되는데 야진님은 안 되네.
그죠?
네.
어, 안 되네, 안 되네.
왜 일로 가?
아, <laughs> 멋있어라.
어? 어? 어?
어떻게 했어?
어 왜 일로 와? 어 뭐야? 뭐야?
<laughs>
나 방금 제, 꺾었는데? 탭스로?
뭐야?
아, 텍스트도 돼요?
어?
어?
오케이. 아, 이거 있었어.
어떻게 했노?
이거 있었어. 일단 내가 어떻게 했냐면 lock on을 각브로님, 그러니까 야지님 맨 처음에 lock on하고, 그러니까 lock on이 안 됐어요. 그냥 야지님 그 targeting만 해놓고 그 다음에 각브로님을 타겟을 다시 정했어. lock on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다시 야지님 쳐다보고 썼는데 각브로님한테 가면서 탭스 쳐가지고 다시 야지님한테 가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각브로님 보고 쓰면 이렇게 온단 말이지.
오케이, 오케이. 우와!
이게 왜 나한테 와?
어, 이거 진짜 멋있다.
<laughs> 이게 이게 왜 나한테
어,
탭스가 된다니까?
와?
개멋있다니까?
이거 진짜 멋있다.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이거는 나중에 어떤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러고, 이러고 하면 해볼까? 이렇게 해서 어, 각브로님 너무 멀리 갔어. 그 역으로도 될 것 같아서.
이거 진짜 되면은 와!
아 거기서 나 들렀다가 우와.
아, 문제 있을 것 같은데?
안쪽에 계시고.
Drill tearing through.
어 돌린다.
어, 다 맞는데?
아, 너무 시원하게 맞고요.
아니 잠깐만, 모든 성벽이 다 맞아.
와 따뜻해지네.
적 팀은 안에서 엄폐물 이거 부술 수는 없네요. 따로 H 이거를.
네.
같이 두 분 다 계신 거죠? 밀려나긴 하네.
오, 이만큼 밀린다.
어 나 밀려.
이만큼 밀리네요.
데미지는 없었죠?
예, 없었어요, 없었어. 나갈 때.
살리면서 날아갈 때.
아, 풀리네.
뭐
풀리네 아예.
And up.
와! 아, 나 놀랬다.
어 취소된다.
와, 진짜 놀랐다.
아.
취소?
예 취소됐어, 취소됐
죽는다! 살려보시죠.
살릴 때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주먹으로 치면은 뉴캐슬을 치면은.
이, 이게 어딜. 아, 오케이.
네.
캔슬 되는지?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야지님
아 이게 내가 뒤 뒤를 보고
저 죽어요! 죽어요! 되네!
왜 앞으로 더 밀려났는데 이 새끼? 뭐야 이거?
되네!
앞으로 가는데?
아, 아 잠깐만, 나 그럼 이거, 아 잠깐만, 그럼 기다려봐.
밀어버리네 이거.
이대로라면 이거 된다. 잘 봐요.
어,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브로님을 죽였어요. 그 다음에 야지님이 살려. 그러면 사, 살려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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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살려봐요. 살릴 때 내가 야지님을 뒤에서 어, 뭐야, 어, 어.
아이 왜 왜 왜 왜.
<laughs> 진짜 레전드.
이렇게 밀, 밀어주면 되잖아. 밀어주면 되잖아. 미친 거 아니야?
와!
개빠른데 이거?
<laughs> 펀치 부
이거 거 거의 걷는 속도인데?
아니 펀치 부스트인데 거의 그냥?
와!
<laughs>
속도 미쳤네? 꽂아버리면?
Drill pattern parades.
어?
어, 안 꽂히네?
어?
안 꽂혀, 안 꽂혀.
아예 막히네.
아, 안 꽂히네.
음.
그럼 아크스타!
아 막힌 게 아니라 이거 바닥에 꽂힌 거야 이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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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 방패에다 썼는데 튕겨서 바닥에 꽂힌 거예요.
튕겨서 떨어진 것 같아요.
아.
아크스타도 좀 궁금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크스타 던질 때
Arc star.
튕겨 나오네.
튕기네.
Star.
근데?
아,
어.
문에서 부수는 것처럼.
어?
아, 이건 뚫리네.
와.
이건 뚫리네.
아, 뜨거워, 뜨거워.
아하.
We still need you.
아, 안되네. 아, 이게 아, 살릴 수는 있네요. 살릴 수 있다.
이게 살릴 수는 있는데 빨려 들어가.
예.
아, 나 움직여지진 않아요?
예.
아니 움직여져, 움직여져.
Let's stop here.
이엠피?
Making them reboot.
오!
오.
넉다운, 넉다운이 깨지지도 않네요.
보여주나? 안 터지네.
안 터져.
아, 근데 이거 그 장벽 효과가 사라지네?
오케이 카운트.
하나, 둘, 셋.
똑같네.
똑같아요?
똑같, 똑같아 보이는데 살짝?
아닐걸?
아, 살짝 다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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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살짝 다르다.
아니, 아니.
다르네.
어, 예. 근데 무겁네.
에, 하나, 둘, 셋. 아이, 어림도 없네.
개빠르네. 씨발.
어림도 없네.
<laughs> 와.
와,
옥테인보다
어림없는데 진짜?
차이 미쳤다.
빠르다.
저희는 이제 모든 게 끝났네요. 이번 시즌. 벌써. 뭐가 없네요, 이번 시즌.
그러게요.
끝났어. 이제 총 쓸 것도 정해졌고.
그러고 이제 뭐 사실상 뭐 그죠? 스피드 아니면 하복이죠 뭐.
스피, 스피, 스피드하면 하복일 것 같은데? 경탄은 뭐, 예, 뭐, 카?
카, 카 정도? 아직 일 티어를 벗어나진 않을 것 같으니까 카가.
경탄총은 뭐
그리고 이제
<laughs> 여기 좀 애매하다. 여기서 카빈 지우니까 진짜 뭔가 애매하다 여기는. 진짜.
그죠 이거.
<laughs>
알구구는 그 아까 야진님 써봤겠지만 방벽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잖아 지금.
네, 이거는 답 없어.
와, 깜짝 놀랐어.
이건 뉴캐슬이랑 일 대 일 절대 못해 이거.
이러고 장애 이탈, 장애 이탈 정도 하나 나오면 딱 끝나는데.